안녕하세요. 이도티비의 이도입니다. 네, 오늘의 영상은 클래시오브클랜 방어 영상입니다. 저번에 댓글을 사람들이 네, 클랜 지원병 때문에 이거 방어 성공했다 그런 얘기가 많으셨는데요. 그렇지 않다고 제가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오해가 좀 생겼습니다. 맞아요.
드래곤한테는 털렸네요. 드래곤은 공중 유닛이어서 약합니다. 이거 그냥 소환하고 나간 거 아닙니다. 제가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영상을 느리게 틀겠습니다. 자이언트 여, 여기 엘릭서 쪽으로 소환하는데 다 털리고요. 뇌전탑이랑 막 아처도 여기다 풀어놓습니다. 끝까지 여기다 풉니다. 엘릭서 털다가 엘릭서가 안 털리니까 마을회관에다 이렇게 계속 푸는데요. 어 진짜 이거 엘릭서 낭비입니다.
헐잭이네, 헐.
어차피 털지도 못할 건데 마지막까지 이분 진짜 자존심이 센 분인가 보네요. 네, 이 영상 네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도 이런 방어 영상이 나오면 공유를 하겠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.
네, 오해 부탁, 오해는 진짜 좀 그렇네요. 오해는 안, 해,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좋은 댓글과 구독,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